You can save me.
안녕하세요, 모야입니다. 오늘도 창술사 키우기 진행해 볼게요. 창술사 키우기 제가 레벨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강화가 이렇게나 많이 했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 체력이 좀 중요한 게임 같아서 체력에다가 일단 집중적으로 몰빵을 해줬고요. 그리고 제가 보석을 많이 모았죠. 6140개를 모았는데 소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무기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제가 좋은 거 뽑아보고 싶거든요. 깝시다. 와우! S등급 한 번 나왔고요. 한 번 더 깝시다. 와우! S 하나 더. 그리고 또, 안 나왔고, 안 나왔고, 그리고, 와! B 플러스 3개. 와우! 제발! 오, AAA 플러스 나왔습니다. S, SS, nice. SSS 한번 나와라. Nice! Wow! RR! 와, 대박이다. RR 엄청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럼 RR 나왔으니까 우리 갑옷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볼게요. 이 갑옷이 체력 증가예요. 그래서 제가 갑옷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갑옷도 좋은 게 나와주세요. 와우! SSS 플러스. 우와! 대박. SSS 플러스 나왔으니까 그러면 일단 D부터 SSS 플러스까지 획득 가능이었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투구로 갑니다. 투구도 좋은 거 나와주세요. 제발. 와! SSS 만족. 오케이. 그리고 장갑 보석이 1600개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장갑도 갑시다. SSS 기대하시죠? 오케이! SSS 플러스 2개. 와, 신발도 갑시다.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 역시 끝났군요. 와, 만족합니다. 저 엄청 만족하고 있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일괄 합성을 눌러주면 합성을 알아서 다 해요. 이렇게. 그럼 이제 못 받았던 우리 보석들을 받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받아주고요. 그러면 우리 RR이 나왔죠. 제가 RR. 그리고 체력은 일괄 합성 또 한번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오케이 장착. SSS 플러스를 장착을 제가 했어요. 그리고 체력 증가 보석을 받아줍시다. 보석을 빠르게 받아주고 넘어갈게요. 그 일괄 합성 또 눌러주고요. 우리 투구도 좋은 게 나왔죠. 투구는 과연 뭐가 나왔었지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AAA보다 좋은 게 나왔었죠. 그쵸. SSS가 나왔고요. 그리고 장갑도 좋은 게 나왔죠. 장갑, 오, 그쵸. SSS 플러스 나왔고요. 그 신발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장갑 일단 일괄 합성 한번 눌러줄게요. 그리고 못 받았던 획득 보상도 한 번씩 받아주고요. 좋았어. 못 받은 게 또 있나 했더니 여기 하나 더 있었네. 신발도 일괄 합성 한번 눌러주고 우리 보석 받아주고요.
그러면 신발이 이동 속도가 증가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퀘스트를 노가다 할 때 참 유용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동 속도 이렇게 증가해주는 SS를 넣어주고요. 그 무기 중에서 제가 획득 보상을 안 받은 게 꽤 있네요. 이렇게 두 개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제 목걸이를 못 뽑았죠. 그럼 목걸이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기 전에 무기 조금 아쉽죠. 무기 제가 지금 소환이 LLL 등급까지 가거든요. 우와, 잠깐만. 오케이. 와, 와, 뭐야, 막 보석 막 주네? 우와, 좋다. 반복하면 막 좋은 거 주네요. LLL 플러스까지 나오는데 일단은 목걸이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목걸이 먼저 왔어! SSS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이것도 보상 정보에서 받아주도록 할게요. 나머지 것들도 투구도 한번 받아주죠. 그럼 이제 무기 한번 더 돌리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까비. 좋은 게 안 나왔다. 삐뽀삐뽀. 일가락성도 이렇게 눌러주고요. 목걸이 한번 장착해줘야죠. 일가락성 눌렀어요. 그리고 우리 보석 받아줍니다. 보석을 안 받은 게 위에는 없고 아래쪽으로 넘어가서 우리 없었던 템들을 받은 기념으로 보석을 이렇게 받아주도록 하는 거죠. 우리 SSS 플러스 나왔었죠? 이렇게 장착 한번 해주면 제가 엄청 강해졌다 볼 수 있죠. 예, 스테이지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업적도 좀 받아주죠. 업적 받아주고요. 체력 1단계 나이스! 좋아 좋아. 스테이지 이동 중에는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상당히 제가 지금 강해진 걸 볼 수 있죠. 우리 스킬도 강화 한번 해줄까요? 오케이! 오케이! 강화됐어요. 레벨 4짜리가 됐고요. 오, 좋아. 그리고 이게 보시면요, 소환 누르면 스킬 소환도 있거든요. 스킬 소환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스킬을 11번 소환하는데 보석이 500개 들어갑니다. 우와! 대박! 뭐 이렇게 멋있는 게 다 떴어? 이렇게 멋있는 거 안 떴었는데? 우와, 완전 신기하네요, 지금. 일단 강화 있는 대로 해주죠. 받은 대로 강화를 해주고요. 우와, 대박이다. 근데 스킬을 어떻게 쓰지? 일단 가오 누르면 이렇게 세집니다. 막 가지고요. 벌써 1-48을 넘어가고 있는 거죠, 제가. 업적 스테이지를 하는 동안은 업적이 안 눌러지네요. 어디까지 가나 봅시다. 1-50을 제가 못 가고 있었거든요. 우와, 이거 보세요. 스킬이 떠다니는 검이에요. 이 검들이 같이 공격을 해주는 겁니다. 제 검이 RR 등급이 나와서 엄청나게 강력해졌죠. 일단 막 가는데요. 얼마나 빨리 스테이지를 깰 수 있을 것인가 보는 거죠. 우와, 벌써 1-50을 깼습니다. 대박입니다. 이제 바이킹으로 왔고요. 우리 200 보석을 또 받아줬고, 이제 마왕군 토벌에서는 이제 다이아 같은 걸 주네요. 마왕군 토벌 입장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던전은 몇이면 갈까요? 우와, 던전 한번 가볼까요? 마왕군 토벌 1단계.
마왕군 토벌하러 왔습니다. 오, 좋아. 와우, 강력하지만 저도 강력합니다. 우리 가오 한번 써주고요. 그러면 여러 번을 안 하고, 와, 좋다. 우리 보석 획득량도 상당히 많아졌고요. 1단계를 제가 수월하게 깰 수 있겠어요. 이거 정말, 정말 귀여운 소녀가 이렇게 다양한 검들을 스킬을 쓰고 모든 무서운 몬스터들을 잡아준다는 게임, 너무 기발한 아이디어 같아요. 열심히 지금 달려가지고 있고요. 공격을 해주는데 누가 이길 것인가 생각을 했더니 제가 그냥 이겨버리고 말았습니다. 가오 한번 더 써주도록 할게요. 0초가 돼서 우와, 프리즘 2142개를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 프리즘이 어디에 쓰는 거냐? 그럼 봤더니 기도에 사용되며 마왕군 토벌에서 획득합니다. 라네요. 상점 한번 볼까요? 상점은 일단 다 돈이고요. 그 루비 무료 특수 패키지, 마일리지, 오, 마일리지로 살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 보물상자, 우와, 일반 보물 규칙, 저건 막 루비 1000개 받을 수 있네요. 루비 받아줄게요. 나이스! 그리고 또 모으면 루비 1200개 또 받을 수 있죠. 그 루비 받은 기념으로 우리 장비 소환 한번 더 가보도록 하죠. 그냥 스킬 소환 가시다. 스킬 소환. 스킬 소환 할까? 아니야. 무기 소환 갑니다. 제발! 우와! 더 좋은 거 나왔네. 한 번 더! 한 번! 마지막에 기회를 주세요. 창술사의 기운을 얻으며 우리 모든 가오를 얻고 있습니다. 신의 가오를 믿으며 삐뽀 삐뽀! 우와! SSS 그 좋은 거 나왔네요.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우와! 유유! 유유. 잠깐만요. 유유가 나왔는데 일단 일괄합성 한번 해주고요. 그 유유가 한 번 나왔구나. 못 받은 건 없고요. 여기 있다, 하나 있다. SSS를 못 받았었구나. 유유가 지금 두 개 나와서 장착을 했습니다. LLL 플러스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그 마왕군 토벌해가지고 3000개 또 받았습니다. 그 기도에 사용되는 건 이게 뭐지? 기도합시다. 뭐야? 오케이. 기도 공격력 증가. 아이고, 아, 이런 거구나. 기도 공격력 5% 증가해서, 그 다음에 10% 증가. 기도 포인트가 좀 부족하네요. 기도 완료. 그리고, 우리 소환 한 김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무기 갑시다! 오, 유유. 아, 제발! 우와! 대박. 유유유 플러스. 우와. 게임 할 맛 난다, 진짜. 좋은 게 이렇게 나오니까 게임 할 맛이 납니다. 잠깐만요. 그럼 유유유 플러스로 한번. 우와. L등급 바로 전거야. 엄청 좋은 게 나왔네요. 우와, 검 바뀐 거 보이시나요? 창술사가 들고 있는 검. 제가 오늘은 이렇게나 많이 열심히 성장을 했답니다. 1-60도 금방 가고요. 우리 던전 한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던전 2단계 갈게요. 2단계. 2단계 갑시다. 얼마나 쉽게 잡는지. 우와, 나 가오 한번 써야 되는데. 일단 막 잡아주고 있죠. 그래서 열심히 잡아주고 있는 순간인데 나이스! 잘하고 있어요. 우리 가오가 차면 또 가오를 쓰면 금방 또 잡을 수 있겠죠. 가오 씁시다. 좋아. 빨리 가요. 빨리 가세요. 와, 이거 얼마나 빨리 잡는 거야. 이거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인데. 내가 이렇게나 빨리 컸다니. 이게 단지 하루 만에 이렇게 게임의 성장을 볼 수 있는 게임이라는 게 너무너무 즐거워요. 제가 옛날 수련충이란 게임을 한 1년 넘게 했었거든요. 근데 수련충만큼 재밌네요. 수련충은 신규 서버 나오면 다시 한번 하려고 해요. 일단 우리 또 보석을 받아줬고요. 그러면 돈도 금방금방 쌓이네요. 그러면 우리 기도 한번 하죠. 기도. 오케이! 기도! 나이스! 공격력 10% 증가. 좋았어. 아주 좋은 현상이고요. 또 모아지면 기도를 해야죠. 우리 업적 받아주도록 하죠. 업적. 오케이. 업적 받은 김에 하나 더 할 게 있어요. 마지막으로 뽑기하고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할게요. 뽑기 한번 갑니다. 무기 뽑기 갑시다. 깝시다! S. 깝시다! 깝시다! 오케이. 좋아, 좋아. 네, 오늘은 UUU 플러스 등급의 아주 아주 멋있는 검을 제가 얻었고요. 그리고 갑옷도 투구도 장갑도 신발도 모두 다 좋은 걸 얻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에는 유물 뽑기로 한번 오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